거 뭐 배우는지 선생님이 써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메이가 그 오 학년 일 학기 이제 여름방학 전까지 이 내용들을 배울 거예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랑도 이거를 같이 할 건데 만약에 하다가 어려우면 그러면은 이제 다시 사 학년 거나 삼 학년 거를 가지고 와서 수업하기도 하고 그렇게 할 거예요.
네.
응. 그래서 이거 첫 번째 거 보여요?
네.
뭐라고 써있죠?
자연수의 혼합 계산.
응, 맞아요. 자연수의 혼합계산. 자연수가 뭔지 알아요?
자연수?
응, 잘 모르겠죠?
네.
응. 자연수는 그냥 숫자를 얘기해요. 숫자, 숫자. 뭐, 일, 이, 삼, 사, 이런 거.
네.
그 수의 종류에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대부분이 자연수라는 친구들이에요. 자연수.
네.
그래서 이 자연수를 계산할 건데, 혼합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혼합이라는 말은 섞여 있다는 말이야.
네.
뭐가 섞여 있냐면은, 어, 덧셈이랑 뺄셈.
뺄셈.
음, 맞아요. 덧셈, 뺄셈 이런 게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덧셈, 뺄셈, 뭐 곱셈, 나눗셈도 있겠죠?
네.
이 네 가지가 어, 이렇게 식 안에 되게 다양하게 섞여 있는데 그거를 푸는 순서가 있어요.
네.
순서에 맞게 그거를 풀어야 되는데 그 순서에 대해서 배우는 게 이 일 단원이에요.
네.
자연수의 혼합계산. 알겠죠?
네.
여기까지 사 학년까지 수학 배우면서 어떤 게 제일 어려웠어요?
사 학년 때 수학 배운 거 중에요?
음, 어려웠던 거 있어요?
어려웠던 거는
음,
이해, 이해하지 못했던
음,
그 글자?
음, 이해하지 못한 글자들이 많았구나.
그 다음에 문제 낼 때 뭐 설명하는 게 있는데, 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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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설명 몇 개 중에 모르는 것도 있고 모르는 뜻도 많이 있었어요.
아, 뜻을 모르는 게 많았구나.
지금 화면에 선생님이 띄워놓은 거 보여요?
네.
혼합, 섞여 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혼합, 섞여 있어서 자연수의 혼합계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 단원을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 자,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이라고 써 있어요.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 보이죠? 덧셈은 이거고 뺄셈은 이렇게 쓰는 기호예요. 알죠?
네.
그래서 어, 이제는 식에 이렇게 더하기랑 빼기가 같이 나올 거예요.
네.
음, 이렇게 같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하냐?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자, 지금 이것처럼 그러면은 이거는 계산할 때 앞에서부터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빼기 삼을 먼저 하고,
어, 빼기 삼, 십이.
그치, 맞아요.
그 다음에 순서대로 십이 더하기 육, 십팔.
맞아, 맞아. 그렇지. 음, 맞아요. 이렇게 덧셈이랑 뺄셈이 섞여있을 때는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하면 돼요. 이거 한번 풀어볼래요? 잠깐만. 이거. 이 문제.
네.
자, 지금 더하기랑 빼기가 섞여 있죠? 그럼 앞에서부터.
일 번.
음, 일 번. 십이 더하기 칠은?
십이 더하기 칠은 십구.
그렇지. 십구. 맞았어. 그러면은 그 십구가 이 네모 안에 들어가면 돼요. 일 번 여기 네모에 들어가면 돼요. 여기 위에 네모.
예요?
응, 응. 선생님 지울게. 그렇지. 자, 그러니까 이 십이 더하기 칠, 이게 일 번이잖아요. 첫 번째로 하는 거. 그게 여기 네모에 들어간 거예요.
네.
십이 네모 칠이 십구가 된 거야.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십구가 나왔어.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빼기 사를 해야 되죠.
네.
그러면 그렇지. 십오. 맞아요. 잘했어요. 어렵지 않죠?
네.
맞아요. 잘했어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위에 써 있는 건데, 자, 덧셈이랑 뺄셈이 지금 섞여 있잖아요. 그쵸?
네.
뺏기, 섞여 있는 식에서는 계산 순서를 마음대로 바꾸면은 절대 안 돼요. 왜냐면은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반드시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해야 된다.
네.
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아까 했던 거 봅시다. 우리 아까 이거 계산했었죠?
네.
응. 십오 빼기 삼 더하기 육인데 이걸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얘를 먼저 해봐요. 삼이랑 육을 먼저 더하면은 구, 그치? 그런데 십오에서 구를 빼면 육. 그러면은 원래 답이랑 다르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무조건 앞에서부터.
네.
음, 무슨 말인지 알았죠?
네.
음, 네, 아주 잘하네요. 자, 이번에는 덧셈이랑 뺄셈이 섞여 있어. 위에서처럼 덧셈이랑 뺄셈이 섞여 있는데 거기다가 이 괄호 표시가 있어요.
그러면 그 괄호 표시 있는 쪽부터 해야 돼요.
음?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풀어볼까요?
네.
해봅시다. 그렇지. 그렇지. 어, 잘하네. 이거 배웠었구나. 자, 그러면 이 번까지도 맞으면은 바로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네. 네.
옳지. 응, 맞았어요. 잘했어요. 항상 이 괄호가 있는 데는 괄호 먼저.
네.
얘를 이렇게 생긴 애를 괄호라고 부르죠.
네.
이 괄호 안에 있는 걸 항상 먼저 계산하는 거 까먹으면 안 돼요.
네.
이것도 배웠어요? 곱셈이랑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
네.
이것도 배웠어요?
네.
맞아. 곱셈이랑 나눗셈이 섞여, 응, 응.
곱셈, 나눗셈 하고 더하기, 빼기 이런 거 섞여 있는 경우에는 나눗셈이나 곱셈부터 해야 돼요.
응. 어, 맞아요. 어, 잘 알고 있네. 그러면은 여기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조금 더 뒤에 거를 해볼까?
네.
음,
이 번.
응, 이 번. 그렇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다 섞여 있는데 거기다가 괄호까지 섞여 있다. 그러면은 괄호 문제죠. 잘하네. 그치, 이십팔. 잘했는데 봐봐. 이십육 더하기 이십팔은 여기다가 한번 해볼래요?
네.
그렇지. 일을 넘기고 오십사. 그렇죠. 여기 이렇게 일 넘어가는 거는 되게 헷갈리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요.
네.
음, 잘하네. 이거 배웠었구나. 그래서 항상 까먹으면 안 돼요. 항상 괄호가 있, 있으면 괄호 먼저, 그 다음에 곱셈이나 나눗셈, 그 다음에 나머지 덧셈을 하는 거예요.
네.
야, 매일 되게 잘하는데? 어디 보자. 그러면은 딴 것도 해볼까? 이거만 까먹지 않으면 돼요. 얘만 알고 있으면은 그 다음에는 어려울 게 없어. 그쵸?
네.